그래서 궁금한 게 선생님, 그 흔히 당뇨병의 증상이라고 하면 저 삼다현상을 많이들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아이들을 만나보시면 어느 정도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증상이랑은 좀 확실히 좀 다른가요? 목이 뭐 너무너무 마르다 뭐 이런 식.
네, 그러니까 일형, 일형인 아이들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는 당뇨병성 케톤산증으로 진단이 되는데, 이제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선 저런 증상은 전형적으로 다 뚜렷하게 있고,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의식 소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여기가 어딘지 못 알아보고 아, 졸려요, 졸려요, 아니면 아예 대답을 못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 아, 그렇군요.
예, 이형 아이들 경우에서는 이런 증상이 있어서 발견되는 아이들도 있고, 또는 요즘에는 학교 소변 검사에서 당이 나와서 이제 검사해 보니까 당화혈색소가 많이 올라가 있더라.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댓글 한 번만 조금 보고 갈게요, 교수님.